네, 안녕하세요. Madaway입니다. 네, 지금은 윌로우즈 기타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지금 안개가 아주 심하게 많이 낀 상태고요. 네, 천천히 안전운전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쪽 지금 오른쪽 view는 평소 같았으면 멋진 river view를 보면서 갈 수 있는 길인데 오늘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오늘 윌로우즈 기타로 가는 이유는 저희 두 번째 오션 기타를 제작하는데 쓰여질 목재를 직접 초이스하러 갑니다. 이 목재는 우리 윌로우즈 대표님께서 직접 오더를 넣으시면 직접 좋은 목재, 원래 좋은 목재들로만 보유하고 계시고 좋은 목재들을 직접 고르셔서 제작도 하시지만 원하면 직접 가서 고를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그 나무를 제대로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떤 나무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표님께서 다 친절히 설명을 해주시고 어떤 게 좋은 나무인지 그런 것들을 다 옆에서 알려주시고 또 제가 이제 보는 또 나무 결이라든지 그런 게 또 이제 시각적으로 디자인적으로 또 제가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초이스하면서 또 이제 또 나름 더 애착이 있어요. 제가 오션 1 그 버전 1을 제작할 때도 나무를 직접 골랐는데 하여튼 되게 애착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윌로우즈 공방에 가서 나무도 고르고 또 윌로우즈에 있는 우리 예쁜 댕댕이 두 마리에게 간식을 주려고 간식도 제가 사왔습니다. 간식 사왔는데 우리 댕댕이에게 줄 소고기 간식.
네, 제가 윌로우즈를 가는 길에 항상 들리는 저희 힐링 방앗간 스타벅스 잠시 들렸습니다. 자, 이곳은 옆에는 역시 river view가 있지만 오늘은 안개 때문에 river view를 보이지 않고 저와 함께 가시죠. 안개가 심하죠? 이곳은 정말 힐링이 가득한 곳입니다. 짜잔.
1층입니다, 여기가. 여기서 혼자 전세를 냈습니다. 아무도 없네요. 여기는 드라이브스루 자동차가 지나가는 곳이고요. 저게 뭔가 누가 이렇게 맛있는 커피와 샌드위치를 두고 갔지? 내가 먹어야지.
하지마!
다 먹었는데 제 입맛은 아닙니다. 맛있게 먹어놓고 맛없다고 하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스벅 온 지 10분 됐는데 다시 또 이제 윌로우즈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제 스벅을 나와서 다시 윌로우즈로 출발합니다. 10분간의 꿀같은 쉼이었고요. 자, 윌로우즈 앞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자, 윌로우즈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댕댕이들 안녕. 잘 있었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짜잔. 맛있게 먹는 댕댕이들. 먹으니 바로 가는 댕댕이.
자, 이곳이 전에 잠깐 소개해드렸지만 목재 창고입니다. 여기 딱 들어오는 순간 이 나무 향이 너무 좋아요.
한 8개 정도를 한번 선별한 다음에 거기서 한번 또 선별해보죠.
네. Quarter sawn인 거와 아닌 거와 뭐 plain maple 이런 거의 음색 차이는 어떻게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쿼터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그 라이터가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 이렇게 이제 반듯하게 쓴 쪽을 케이크 자르듯이, 원래는 쿼터가 4분의 1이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게 일직선으로 서 있는 부분을 잘라내는 게 이게 quarter sawn이고, 중간에 약간 사선으로 돌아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그걸 이제 rift sawn, RIFT, rift sawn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평평한 쪽, 완전히 거의 판재로 되어 있는 완전히 평평한 이런 애들, 완전한 판목. 요거 이게 flat sawn, plain sawn, FLAT, flat이나 PLAIN, plain sawn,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부르는데, 일단 펜더는 기본적으로 이 목재를 기본적으로 쓴 거예요.
음. 음.
Flat sawn을. 왜냐면 그 목재상에 가면 이게 이렇게 sawing 하는 게 수율이 가장 많이 나오니까 다들 이렇게 켜가지고 나무들이 이렇게 적재되어 있는 거죠. 거기서 이제 펜더는 이거 메이플 맞아?
음.
요걸 내가 쓸게. 이걸 그대로 갖다 썼기 때문에 내게 모든 넥은 다 plain sawn이었었어요. 기본적으로 무조건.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벌써 바가지 엄청 졌죠.
음.
이렇게 라운드.
음.
그래서 얘네들은 굉장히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휘고 이렇게도 돌아가고, 얘네들은 충분하게 건조시켜서 자기가 움직일 대로 다 움직이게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대패를 쳐서 일정하게 만들어서 그걸로 이제 넥을 만들어 이제 안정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희도 이제 aging을 시키고 있는 중이에요. 똑같은 건조율이 됐을 경우에 plain sawn이 약간 의외로 더 넓더라고요. 넓고 약간 좀 더 와이드해요. 예.
음.
판목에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두들겨보면 약간 넓어요. 근데 그거는 잘 건조된 목재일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quarter saw는 상대적으로 약간 좀 더 타이트해요. 뭐 rift saw는 아무것도 중간이겠죠. 근데 또 quarter saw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간격이, 나이트 간격이 굉장히 넓고, 그 다음에 뭘 볼까요? 얘를 볼까요? 예. 얘를 보죠. 얘는 또 굉장히 촘촘하고, 소리가 밀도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소리가 다를 수밖에 없는데, 꼭 이거대로 소리가 그렇게 예측되는 건 아니긴 한데, 그냥 일반적으로 밀도가 나이트 간격이 좁으면 좁을수록 약간 solid하고, 넓으면 넓을수록 약간 어쿠스틱해요. 근데 어떤 거는 들어보면 되게 촘촘한데 또 굉장히 또 열려있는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뭐 딱 정확하게 딱 그런 건 없네요.
그쵸?
절대적인 건 없네요.
그쵸, 그쵸.
뭐 이게 뭐 넓다고 좁다고 소리가 무조건 좋다 나쁘다로 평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쵸. 그리고 또 결이 뭐가 깨끗하고 된다고 해서 그게 반드시 음향적으로 악기적으로 좋은 목재로 할 수도 없고, 다들 이제 로즈우드도 검고 막 깊고 막 그런 좋은 거 썼는데 소리는 전혀 아닌 게 있고, 이렇게 그냥 봐서 사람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얼굴만 보고 알 수는 없죠.
자, 일단 선별된 8개의 목재, 네, 목재가 있고요. 이곳에서 일단 제가 하나씩 두들겨 보고, <laughs> 저는 솔직히 모를 줄 알았는데 막상 이렇게 두들겨 보시면 요 소리와 이 나무의 소리도 달라요. 아까 건 되게 하이톤이고 얘는 아까에 비해서는 좀 로우 톤이죠. 그리고 딱 들었을 때 뭐 느껴지는 약간 무게도 조금씩 달라요. 요 두 개까지 요거냐 요거냐. 두 개 더 주신 게 요거였죠.
맞아요. 이 두 개가 10개에서 제가 따로 가져온 거고, 이 6개가 다 여기서 보는 거고.
아, 네. 아, 네네.
로우 없으면 끝이에요, 끝.
고음이 로우가 없으면, 그러니까 쩌렁쩌렁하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네요.
네. 네. 막 이렇게 하이만 짜랑짜랑한 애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막 목으로만 노래 부르는 애들이에요.
아.
그리고 살살 쳤을 때도 예민하고, 세게 쳤을 때는 약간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나야 돼요. 중간에서 소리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일단 넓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세워놓은
느낌 좋네요. 네.
것들이 그나마 제 마음에 드는 애들인 것 같은데, 대표님이 말씀을 듣고 제가 기준점을 삼았을 때,
네, 네. 이런 애들 한번 들어보시면 이제 막혀있는 게 느껴지죠. 그렇죠. 네.
뭔가 컴프가 걸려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안 열린 아직. 네. 일단 좋은 애들보다 떨어진 애들은 이제 뺄게요, 하나씩.
네.
네. 네. 오, 되게 이쁘게 생겼다.
이쁘게 생겼는데 빠질 수밖에 없는.
네.
이게
네.
네. 네.
지금 무대에서 지금 pedal 세팅을 하고 이걸 연주했을 때의 그 뉘앙스가 있잖아요.
네.
상상한 뉘앙스. 어느 게 조금 더 유리할까도 한번 같이 상상해 보시는 게 좋아요. 두들기면서 다시 한번 그 상상하면서 좀 두들겨 보세요.
마음에 들어요, 일단.
네. 뭔가 한 톤 내려왔죠, 이제.
네.
네. 네.
얘는 빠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약간 기분을 다운시키는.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네. 네, 일단 나쁘진 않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빼고.
네, 나쁘진 않아요. 네, 네. 어? 네, 지금 세 개가, 그나마 역시, 예, 그나마. 지금 두 개가 느낌이 좋거든요.
네, 이거 두 개 느낌 좋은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얘를 딱 한번 들어보면, <laughs> 얘는 독보적이네.
또 다르네? 네.
예. 지금 얘는 차원이 달라요.
네.
이 두 개가 비슷한데, 예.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이 세 개 중에서는 얘 울림이 좀 제가 들을 때 뭔가 로우 쪽도 잘 나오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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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기꺼이 지금 제가 체크해 놓고 다음 분들 위해서.
다음 분. 자, 다음 분을 위해서 요거 이렇게 체크된 거, 요거 먼저 선점하시는 분이 <laughs> 저는 그럼 요걸로, 넥은 일단 요걸로.
네. 얘 한번 들어보시고, 이 정도의 필적한 애를 한번 두 개를 더 골라보세요.
어디서 골라야 돼요?
그냥 여기 다, 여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예, 다 엘더 two piece 있으니까.
아, 저 위에서? <laughs> 아, 오케이. 뒤에도 있네요. 네.
무게가 가벼운 걸 골라야 돼요? 얘 정도로?
네.
좀 가벼운데 이거?
일단
오, 이거 더 가벼운데 이거? 처음 주신 얘보다 더 가벼운데? 오, 얘도 다 좋은 것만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 오, 얘도 좋은데? 오히려 처음 주신 것보다 다 가벼운데? 안 좋은 게 없습니다. 일단 바디 목재가.
이게 무거운 일단 똑같아요. 울림이 일단 베이스 저역이 풍성하고 나머지 음역대도 약간 밸런스 맞추면 돼요. 미들도 약간 적당하고 하이도 적당하게 밸런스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이런 것까지.
어디 올려놓으면 지금 얘네들하고 같이 울리는 거거든요. 지금 이 테이블하고.
아, 네네.
그래서 꼭 같은 위치에 올려놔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이거는 꼭 뭐 정확한 방법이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이니까 이렇게 끼시고, 있죠?
네.
제가 할 테니까 이렇게만 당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네, 잘 대고 있으세요. 네.
얘 소리가 완전 다른데요? 방금 두 개랑? 이게 텁텁한 느낌인데 얘는?
예. 이게 울림이 좋다고 해서 하이만 있는 애들한테 속으면 안 돼요. 일단 탈락은 얘인가요? 텁텁하네, 얘.
네. 뭔가 이렇게 sustain도 없고
오케이. 다시 맨 처음 거. 이게 안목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좀 부분이 가기 시작할 거예요.
얘보다는 아깝게 나은 것 같은데?
얘는 탈락.
울림은 sustain 확실히 얘가 제일 기네요.
네, 맞죠. 예. 일단은 얘하고 얘 지금 두 개, 둘 중에 하나 하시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얘하고 이거.
대표님 보실 때는 그럼 두 개 중에 뭐가 더 나으시죠?
지금 약간 얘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예.
확실히 <laughs> 바로 게임이
뭐 바로 그냥
EI로 결정됐습니다. EI로.
생긴 것도 이쁘네요. 이런 애들이 확실히 뭔가 소리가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밋밋하면서 좋은 것 같아요.
야, 이 차이가 되게 이렇게 또 저걸로 들으니까 또 다르네요.
예, 되게 편리하게 받아주죠.
네. 바디. 자, 어떻게 예쁘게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자, 요 V 표시된 거는 기본적으로 좋은 거니까 다음에 오시는 분들 빨리 먼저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곳에 보관돼서 이제 또 건조실이고요. 이곳에서 잘 만들어질. 자, 가자, 가자, 이제 가자. 간식 먹으려고 가자, 가자.